이제 진짜 미스트롯 방영 시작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는 목요일 열 시 첫 방송을 앞두고 네이버 미스트롯 톡방에는 응원글들이 매순간 빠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티즌들은 이렇게 저마다 응원하는 참가자들의 사진들을 올리며 응원하고 있습니다. 한편 방송 날짜가 가까워지니 미스트롯 경연 현장 뒷이야기들이 조금씩 전해지고 있습니다. 미스트롯 제작진에 의하면 특별 마스터인 탑식스 멤버들은 각기 다른 스타일로 심사에 임했다고 합니다. 미스터트롯의 진이었던 임영웅은 마스터로서 심사에 임한 후 뛰어난 공감 능력을 보였다고 하는데요. 무대의 참가자들의 모습에 눈물을 쏟으며 공감하고 참가자들을 다독였다고 합니다. 또한 따뜻한 눈빛으로 바라보며 일 년 전 저 자리에 있었던 것이 생각난다며 소감을 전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임영웅의 심사 스타일은 감정을 숨기지 않고 함께 울고 웃으며 응원해주는 감정이입형 마스터인 듯합니다. 과거 겸임교수, 가이드 디렉팅으로 일했었던 영탁은 아내의 맛에서 정동원과 남승민에게 일 대일 보컬 트레이닝을 해주기도 했었는데요. 이번 미스트롯 심사에서도 날카로운 눈빛을 내더니 참가자들의 장단점을 하나하나 짚어내며 조언을 전하는 프로듀서의 면모를 보여 현장의 제작진들이 놀라기도 했다고 합니다. 영탁은 예리한 분석으로 참가자들에게 조언을 해주는 프로듀서형 마스터인 듯합니다. 탑식스의 막내 정동원은 평소 지치지 않는 에너자이저임을 팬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놀랍게도 마스터로서 심사에 임할 때에도 이런 모습이 드러나는데요. 무대 내내 한시도 엉덩이를 의자에 붙이지 않고 무아지경 댄스를 선보였다고 합니다. 제작진은 이를 리틀붐이 탄생했다며 전했는데요. 정동원은 퍼포먼스를 선보이는 참가자의 소품 퍼포먼스에 비밀 하나하나 파헤치는 모습으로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또한 이번 미스트롯투에는 미성년 참가자가 참 많은데요. 또래 참가자들이 등장하자 응원과 격려를 아끼지 않는 선배미를 보여 훈훈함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것 말고도 마스터 장윤정을 두 손 두 발 들게 만든 탑식스 멤버가 있었다고 합니다. 구구절절 비유를 가득 담은 시사평을 끊임없이 쏟아내는 멤버로 장윤정은 말이 많아도 너무 많다며 손사래를 쳤다는데요. 마스터들을 빵 터지게 만든 투머치 토커 멤버는 과연 누구일지 정말 궁금해지네요.